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입니다. 오늘은 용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용띠 여러분들이 머리도 좋고 생각이 좀 이렇게 깊은 분은 굉장히 깊고 얕은 분은 얕은데, 머리가 대체로 좋은 편인 게 이 용띠의 특징이에요. 근데 이 용띠들이 보면 일생을 살아가면서 될 때는 아주 크게 되고 안 될 때는 조금 이렇게 푹 아래로 내려 꺾는, 솟아오르지 못하고 계속 힘들어지는 그런 분들을 많이 봤어요. 이 용띠들이 보면 용두삼이라고 하죠. 시작은 잘하지만 중간에 흐지부지하는 경향이 많아서 머리가 못 되고 꼬리가 되는, 그래서 가운데에서 올라서지를 못하고 끝에서 방황하는, 길에서 방황하는 세월을 허비하는 분들이 많고, 어떤 직장에 들어가서도 상사와 잘 부딪히는 분이 많고, 또 상사에게 또 대들어서 이렇게 힘이 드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. 이 용띠들이 보면은 지금 그 음력으로 11월 달이에요. 음력으로 11월 달인데 힘들어요. 많이 힘들고 어렵고 좀 답답한 분들이 많고, 또 직장을 그만둬서 또 우리가 그 직장 그만두고 다음을 기다리면서 서류 넣는 분들이 많고, 또 그러시는 분들 보면 또 우리가 그 직장을 그만두고 왜 그 타먹는 거 있잖아요. 용띠들이 실업급여를 많이 타먹는 분들이 이렇게 상담을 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그 용띠들이 그 상반기 좀 이렇게 답답했던 분들이 좀 하반기에 와서 조금 더 답답했던 이런 분들이 많이 찾아왔고요. 지금 현재 음력 11월에 들어오면서 합이 들면서 어찌 보면은 뭔가 내가 새롭게 그 사업을 시작하려고 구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. 근데 지금 시국이니만큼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. 어찌 보면은 그 사업이라는 게 쉽고도 어려운 건데요. 이 사업을 하시기 위해서 또 장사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, 제가 볼 때는 좀 경거망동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이달에 힘이 들어서 뭔가 해보자 하고 의욕이 생기지만 좀 자중해라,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이달 다음 달 용띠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달에 합이 들은다 하지만 다음 달에 파국으로 치닫는 형국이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더 깊이 들어가면 파국이라는 건 내가 파괴된다 이 말이죠. 좋은 의도로, 좋은 마인드로, 알찬 마인드로 준비를 했다가 잠시 잠깐 처음에 개업하면 원래 장사는 조금 되잖아요. 그런데 다음 달에 가서 음력을 얘기하는 거예요. 음력 12월 달에 가서 내가 파국으로 치닫는 형국이라서 제가 생각에는 선생님 잘 찾아오셔서 상의를 하셔서 이렇게 하셔야 되고, 지금 잘 한다고 해도 또 음력 9월에 가서 내가 또 이 용띠 여러분들이 문서를 다시 엎어먹는 결과가 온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매사에 신중을 기해도 될까 말까 한데, 기분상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이렇게 또 선생님들이 좋다 하면 또 막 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분을 봤다가 제가 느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기분상으로 하지 말아라. 아무리 좋다 좋다 해도 두세 군데는 봐야 하지 않을까. 저 생각에는 그렇습니다. 두세 군데를 봐서 내가 그 괜찮은 자리, 괜찮은 달, 어디가 좋을까, 유치계도 잘 봐야 되고요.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좋고 나쁘고를 어찌 보면은 그 선생님들이 그 신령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입장이고, 신령님 말씀을 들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좋다. 너는 이렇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일단은 연말이 다가오니까 내후년, 내년을 준비를 잘 하기 위해서 한 번은 왕래를 해서 내년을 준비하시는 게 좋고, 해도 좋을지 안 해야 될지 먼저 그게 먼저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용띠는 보면은 그 머리는 좋지만 지가 지발등을 찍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그 남의 일에 땡기지 않고 동업을 하면 백발백중 용띠는 망합니다. 그래서 하더라도 혼자 해야 돼요. 그래서 용띠는 동업하면 어렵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리고 이 용띠들이 보면 이것 조금 저것 조금 용두사미, 응? 시작은 잘하는데 끝이 없는 격이 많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가지만 매진을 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만 했으면 좋겠고요. 또 용띠 중에 올해 9살이죠. 임진생 용띠 애기들 코로나 그렇게 질병에 또 이렇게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시라고 저는 이렇게 역병에 맞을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9살 임진생 용띠의 자손 가지신 부모님들께서는 애기들 마스크 착용 잘 해주시고 또 각별히 손 자주 씻게 하시고요. 많이 활동하지 않게 해라. 역병에 노출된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용띠 중에 또 그 역병 조심해라 하는 나이를 제가 또 찝어 드린다면은요. 69살 임진생 용띠 역병에 노출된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병원에 자주 가시고 또 역병에 노출되지 않도록 각별히 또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는 시기잖아요. 그래서 바람도 많이 불고 바람으로 인해서 또 어찌 보면 그 역병이 더 기세가 올라오는 추세입니다. 그러니 조심하시라는 거 또 한 번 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또 나이로 또 한 나이 찝어 드린다면 우리가 그 81살이에요. 경진생 용띠 또 어르신들 역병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좋은 것보다는 안 좋은 게 먼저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용띠를 주제를 가지고 딱 앉으면 신령님 전에서 이렇게 역병 조심해라 하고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찾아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또 전화로도 예약하시고 상담 받으셔서 안 좋을 때는 잘 비켜가야 되기 때문에 또 이 영상을 찍고요. 또 용띠들이 올 내년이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좋지 않아요. 좋으신 분들은 있겠죠. 근데 연월 일시 환경에 따라서 또 이게 좋냐 나쁘냐는 더 자세한 거는 또 점을 봐야 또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통계학적으로 이렇게 신령님전에서 가르쳐 주시는 거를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역병 이렇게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요즘에 뉴스나 이런 문자가 하루에도 몇 번씩 오죠. 조심하라고. 저는 이렇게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뉴스 볼 시간은 없습니다. TV 안 본 지가 오래됐고요. 못 본 지가 오래됐습니다. 그러나 문자로는 많이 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달 들어서 엄청 요즘 들어서 또 이 많이 발생할 걸로 보이고요. 11월 달이 극하게 되고 12월 달이 더 극하게 되는 용띠들에게 아주 해로운 달이다. 그래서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찝어 드리니까요. 돈 많이 있어가지고 건강 잃으면 다 소용없어요. 돈 많이 있어도 건강이 받쳐줘야 그 돈도 나에게 유용한 돈이고, 또 한 나라의 또 그 대통령도 돈이 있어도 돌아가시고 기업가도 돈이 있어도 돌아가셔요. 병이 없이 자연사로 살 만큼 살고 건강하게 잠자다가 돌아가시는 그런 복을 누려야 말년복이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평상시 우리가 안 아플 때 더 관리를 꾸준히 잘 해주시고, 또 올 그 11월 달, 지금 11월 달이에요. 또 12월 달이 굉장히 수가 나쁜 달이기 때문에 용띠들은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되고, 용띠들은 용두사미가 된다는 거, 그리고 또 돈 관계에 또 이렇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자식으로 인한 근심보다는 부모님이 역병이 생겨서 자손이 걱정하게 되는 달이다. 11월, 12월 용띠에게 불리한 달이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